중졸로 막노동 일을 했던 아버지와 식당 일을 하던 어머니, 할머니를 포함해 여덟 식구가 단칸방에서 살았던 한 어린 소년이 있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김범수. 현재 대한민국의 아이티를 이끌어가는 대표적 기업인 카카오 이사회 의장으로 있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이천이십 년 완공되는 성남시 분당구의 그의 자택은 사십억 원대, 서울을 제외한 개인저택 공시지가 중 최고가를 경신할 예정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돈을 벌고 싶으면 사람을 얻으라고. 사실상 전 국민이 쓰는 회사 카카오. 카카오의 회원수는 약 이천오백만 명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거의 우리나라 전 국민의 절반 이상이 쓰고 있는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죠. 카카오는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은 기업입니다. 아이티 기업에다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회사의 리더, 서울대 산업공학과 학사 석사 출신. 왠지 금수저 냄새가 나지만 이분은 그야말로 레전더리 흙수저 출신입니다. 김범수 의장은 어머님하고 같이 살아본 적이 거의 없다고 해요. 이유는 지방에 늘 돈을 벌러 다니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아버님이 운영하시던 가게도 부도를 맞기도 했었고. 근데 믿을 수 있나요? 저도 못 믿겠습니다. 지금 얘기를 하면서도. 그런 그의 자산이 현재 약 육조 육천사십삼억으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한번 이 믿을 수 없는 스토리의 주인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체 이분은 어떻게 이 힘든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현재 주가 고공행진의 대표 주자죠. 이 카카오라는 회사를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 김범수 이장님은 어떤 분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워낙 집안이 가난했는데 재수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서 재수를 할 때는 혈서까지 쓰면서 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가정 형편이 어려운 상황에서 그렇게 힘들게 대학을 들어가면 보통 이제 공부에 열중을 하게 되잖아요. 너무 힘들게 들어갔으니까 재수까지 했고. 근데 이분이 대학에서 고스톱, 포커, 당구, 바둑 같은 온갖 잡기에 빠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가 보통 보면은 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고스톱, 포커, 당구 이런 거 <laughs> 보면은 우리 어디서 많이 떠오르는 거 있지 않나요? 저는 약간 타짜 같은 영화가 <laughs> 생각이 납니다. 이거 잘못 빠졌다가는 배가 망신할 수도 있는 것들인데, 아무튼 누가 보면 정신 못 차린다고 할지 모르겠으나 사실 그걸 비웃고 있는 우리랑은 다르게 이분은 이 잡기로 나중에 대박 거대 회사를 하나 만듭니다. 거대 회사라고 하기는 좀 뭐 할 수 있는데 저와 비슷한 세대를 보내신 분이라면 이거 다 아시죠? 그 회사는 바로 한게임이라는 회사입니다. 한게임에 보면 고스톱, 포커, 당구 이런 것들 다 있잖아요. 김범수 의장님 철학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더 치중하자. 가난하게 살았다고 무조건 돈 벌고 공부에만 열중해야 되나, 그런 인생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던 거를 인터넷 세상에 옮겨보자고 해서 만들었던 게 한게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이게 <laughs> 이것만으로도 전 엄청난 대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한게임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뭐라고 할까, 저는 진짜 천재 같은데 이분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한게임을 만들었던 김범수님은 서울대 졸업하고 삼성 에스디에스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한게임을 만들기 전에. 근데 이 삼성 근무 시절에 동기였던 이해진 사장님, 이해진 사장님의 네이버와 한게임을 합병을 합니다. 그렇게 만든 회사가 엔에이치엔이에요. 그리고 이 엔에이치엔의 공동대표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일 위 포털이자, 사실 지금 일, 이 위죠. <laughs> 네이버 카카오가 일, 이 위인데, 어, 카카오 전에 있던 한게임을 현재 한국의 일 위 포털인 네이버랑 합쳤던 거죠. 지금 다른 나라에서는 거의 여러분 구글이 시장 점유율 압도적인 일 위잖아요. 뭐 중국 제외하고 중국은 이제 좀 그런 게 있으니까. 근데 구글과 국내에서 이제 유일하게 대적 가능한 게 네이버인데, 오히려 지금 네이버는 국내에서 구글보다도 앞서기도 하죠. 이 네이버의 대표가 됩니다. 심지어 사 년 후에는 이 엔에이치엔의 단독 대표가 돼요. 진짜 대박이잖아요. <laughs> 근데, 근데 그 대표직을 버립니다. 아니, 이 거대 회사의 대표가 됐는데 <laughs> 그 대표직을 그만둬요. 그냥 뭐 작은 회사 그만둘 때도 저는 이제 벌벌벌 떨면서, 그죠? 생계를 걱정하면서 그렇게 할 텐데, 그 이분은 대표직을 던지고 무엇을 했냐? 무엇을 했냐? 어떤 대단한 일을 하려고. 자, 그래서 무엇을 했나 봤더니 미국에 있던 가족들을 설득해서 일 년만 휴학하고 한국에서 놀자고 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엔에이치엔이라는 회사를 그만두고 한 거는 가족들을 설득해서 한국에서 놀자. 그래서 이때 더 웃긴 거는 <laughs> 아마 이제 청소년들이 들으면 되게 좋아하겠죠. 이때 자녀들은 아무것도 못하고 놀게만 했, 하게 했다는 썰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떤 일설에 따르면 가족끼리 같이 피씨방을 <laughs> 갔대요. 이게 지금 아빠가 자녀 피씨방 간 거를 뭐 잡아서 왜 학원 가라 이게 아니고 가족끼리 피씨방을 같이 가서 새벽 네 시까지 게임을 같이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가족과 놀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다가 아이폰이 출시되던 시점, 그 시점에 다시 출근을 시작해서 만든 게 바로 카카오톡이라는 어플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전설의 시작이죠. 유니텔, 한게임, 엔에이치엔을 거쳐서 이천오백만 명의 가입자를 가진 카카오를 일으켜냈습니다. 아니, 이 중에 하나만 해도 진짜 천재라는 수식어가 전 전혀 아깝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이 천재가 만들어낸 카카오는 대체 어떤 사업을 할까요? 그 일단은 여러분, 첫 번째는 남녀노소 다 알고 있는 카카오톡, 카카오스토리, 카카오페이지 이 사업을 하죠. 근데 설마 이 카카오가 카카오톡만 할 거라는 순수한 생각을 하고 계신 건 아니겠죠? <laughs> 그건 일 번이고요. 자, 두 번째는 요즘 그렇게 핫한 인터넷 은행 카카오뱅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대한민국의 교통을 책임지고 있어요. 카카오맵, 카카오버스, 카카오내비, 카카오드라이버, 그리고 카카오택시까지. 이 카카오택시로 말이 많았었죠. 그 동남아 여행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코로나 터지기 전에 그 일본과의 관계가 나빠지기, 나빠지고 나서는 코로, 일본과 관계가 나빠지고 코로나가 터지기 그 사이에 우리 국민이 가장 많이 갔던 지역 중 하나가 베트남의 다낭인데요. 이 다낭에 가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다 뭘 쓰냐면 그랩이라는 어플을 써요. 공유 차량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제 그 택시 업계와의 어떤 문제 때문에 그게 좀 뭐 실용화가 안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이 카카오 택시 하나만으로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정말 많은, 그러니까 지금 뭐 동남아처럼 그랩이나 이런 걸로 커질 수도 있는 건데, 물론 그게 안 되게 좀 일이 있었지만, 삼 번까지가 여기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 번이 있어요. 카카오 게임, 카카오 프렌즈, 카카오 앨범, 카카오 홈, <laughs> 카카오 티비. 그 다음에 오 번 카카오가 다음을 인수했죠. 한때 다음은 그 다음 카페라 그래서 네이버가 커지기 전에, 어, 네이버 커지기 전에, 그리고 네이트 싸이월드 나오기 전에 다음 카페가, 다음 카페 그리고 한메일, 정말 그 시대 때 인터넷 세상에서는 가장 핫했던 사이트였는데 이 다음까지 가졌고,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 블로그 양대 산맥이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블로그죠. 이 티스토리 블로그도 카카오 거예요. 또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섯 번째, 카카오는 엔터테인먼트까지 사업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뮤직과 멜론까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카카오 자회사인 카카오 M은 산하에 무수한 연예 레이블을 두고 있습니다. 연예계 레이블을 두고 있는데, 그 우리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인기스타 아이유 님도 여기 소속이시죠. 그러니까 이 일 번에서 육 번까지 하나만 있어도 <laughs> 대박인데 일에서 육까지 다 갖고 있는 회사가 카카오입니다. 그러니까 언젠가는 이 카카오가 또 분리가 되게 될 수도 있겠지만 회사 규모가 너무 커져서. 자, 그야말로 우리 폰 속에서 일어나는 압도적으로 많은 플랫폼을 카카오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 회사죠. 꼭 외국에만 뭐 뛰어난 사업가가 나오고 뛰어난 사업이 나오고 이런 건 아니고, 우리나라에도 이런 회사가 생겨났고, 이게 바로 여덟 식구가 단칸방에 살던 한 소년이 일으켜낸 거대 제국 카카오입니다. 그리고 카카오는 미래를 보고 있어요. 어, 김범수 의장께서는 다음 사업을 에이아이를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카카오의 질주는 어디까지일지 미래가 참 궁금하네요. 그야말로 살아있는 흙수저 레전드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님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